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어, 오늘 이월 이십오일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 어제 잘 보내시고 잘 들어가셨는지요? 어제 저희 그 한국다선예술인협회 창립 팔 주년을 맞이해서 신년 할애식 겸 정기총회, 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고양 특례시 우수공무원 표창 대상 수상식이 열렸습니다. 어, 잘, 예, 잘, 어, 잘이라는 표현이 가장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잘 마쳤습니다. 모두가 여러분 덕분입니다. 어, 하여튼 우리 저 원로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허영만 교수님, 또, 어, 그리고 이진호 박사님, 어, 도창혜 교수님, 그리고 우리 병상에 계시면서도 화분을 보내주신 에, 유승우 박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커피시인 윤보영 시인님 감사합니다. 아유, 귀한 액자, 아, 그 시와 액자죠. 시와 액자를 어, 십여 개, 예, 이렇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성실하고 시에 또 그 적합한 어, 분들에게 잘 전달하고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루하루의 삶이 참, 아, 고단하다라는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 근데 뭔가 큰 일을 해놓고 나면, 어, 마음의 평안함이 오는 것만큼 피로감과, 아, 허무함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런 마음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오늘까지도 어, 덕양구청에 음, 행사했던 그런 내용도 이제 또, 어, 잔해물도 또 치워야 되고, 어, 뒷마무리 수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지난밤에 비도 오고, 어, 많이, 에, 어수선한 상황이어서, 어, 다 못 치웠던 거 오늘 또 아침부터, 어, 좀 치우고, 어, 정리했습니다. 보니까 그, 어, 또 오늘 또 그곳에서 그, 어, 축구 심판들 또 행사가 있더라고요. 오전부터 벌써. 어, 그래서, 아, 뭐, 어찌됐든 간에, 어, 뭐, 분실된 건 없이 잘 수습해서 마무리 잘 정리했습니다. 어, 정리하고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고되다, 어, 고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편으로, 아, 뭔가 또 하나의 역사를, 어, 하나의 줄거리를 또 나만의 생각과 우리 협회만의 어떤 독창적인 부분을 완성했구나라는 보람, 예, 뿌듯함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든 것은 어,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의 염려와 격려 그리고 응원 덕분이라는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항상 어, 변함없이 우리 그 응원해 주시는 어, 우리 저 일산보훈병원의 김강태 부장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어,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또 예, 이믹수 회장님, 또 장용원 교수님, 어, 뭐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이 있지만 다 나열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애쓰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또 특별히 수상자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우리 어, 먼 곳에서 저 안산, 예, 먼 곳에서 예, 애쓰시고 그 저 우리 저 정현성 선생인가요? 어, 조현성 선생인가? 그분 어, 맹인이십니다. 맹인이시고 굉장히 불편하신데도 우리 서영복 어, 부회장님께서 직접 모시고 또 그렇게 힘들게 어, 왕래하신 것, 또 공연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사에 다 못 올라갔어도 못 올라간 거 어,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어, 사실 기사를 어제 밤에 제가 행사 중에부터 계속 그 전부터 작성을 했던 건데, 사실은 미리 작성을 틀은 잡아놨었는데 그 틀에서 어, 달라질 수 있는 내용들을 빨리 어, 올리기 위한, 또 배포하기 위한 그러한 노력으로 제가 하다 보니 부족하고 또 빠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안, 어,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다 보면 또 그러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도 사람입니다. 예, 여러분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또 뭐 자기 인사 안 시켰다고 하, 어, 투정하는 분들도 있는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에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순간에 많은 이야기들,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소화하다 보면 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때도 있고, 어, 잘 어, 깜빡깜빡 할 때도 있고, 했나 안 했나 또 구분도 못 할 때도 있고, 그래서 했던 걸 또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여러분 너그럽게 생각해 주시고, 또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음, 기사는 저희 매체는 어, 제 나름대로 다 수정해서 어, 고치도록 우리 저 또 어, 사무국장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모두 다 애쓰시고 수고해 주셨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언론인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참 장시간, 거의 한 어제 저희가 일곱 시에 끝났습니다. 그 시간까지 어, 두 시부터 다섯 시간이라는 시간을 장시간 같이 함께 하시면서 그러한 모든 모습들을 지켜보고 같이 함께 하셨다는 것 참 대단한 일입니다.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래도 스물세 분이 끝까지 남아서 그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셨습니다. 저는 그러한 부분이 다선의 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그 열정과 진정, 진정성 있는 진실함이 우리의 에, 협회를, 단체를 이끌어가는데 큰 힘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물론 한 분 한 분 개인적으로야 힘들고 다 자신의 역할에 있어서 어, 투정도 있고 불만도 있고 불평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한테만 하시고 어, 우리가 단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화합과 에, 결, 어, 결속이라고 할까요? 그러한 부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닌 모두를 위한 하나의 밑거름이 되는 그러한 믿음과 신의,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마음가짐, 그것이 초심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처음에 시작하던 그 어려움, 진짜 어, 이십구만 원밖에 없어서 그 태극기 하나 살 돈밖에 없었던 그때 그 시작의 시작점을 봤을 때 지금 얼마나 우리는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린 부자입니다. 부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의 작은 회비지만 회비가 모이고 또 나름 협력, 협력해 주시는 찬조와 후원이 저희들을 끝까지 이렇게 버팀목이 되어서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어느 단체도 우리 단체와만큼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단체로 우뚝 섰습니다. 그 선 것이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coughs> 음, 벌써 어, 오백팔십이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활력소 다선이 어, 보내드릴 오늘 하루의 시창작 토크입니다. 오늘 저는 어, 내 사랑 고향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어, 가만히 행사를 마치고 새벽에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고향에 살고 있구나, 고향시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가에 대한 글, 또 감사한 곳인가라는 생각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고향 다선 김승호. 맑은 날이 오면 더욱 선명하게 꽃으로 뒤덮이는 고향, 산도들도 대지도 온통 꽃으로 피어나는 고장, 바로 내 사랑 고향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고향을 그리워하고 자랑하고 찾고는 하지만 내게는 내가 살고 있는 고향이 고향처럼 느껴지고 사랑스럽습니다. 높은 곳이나 낮은 곳이나 어디서 바라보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고향, 모든 사람들이 꽃으로 피고 물드는 고향, 이곳은 우리의 고장이고 우리의 터전이고 우리가 꽃 피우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랑 가득한 도시입니다.
당신이 낯설게 다가와도 따뜻하게 손 내밀어주는 이곳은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내 사랑 고양시입니다. 누구나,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사랑 나눌 수, 나눠줄 수 있는 도시 고양시로 오세요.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당신에게도 꿈을 줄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가 어, 어, 그, 어제 그저껜가 어, 어저껜가 그 십구 층 그 저 원, 그, 저, 원흥에서 바라본, 높은 지대에서 바라본 원흥 그, 어, 한양 씨씨 넘어가는 고갯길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 그, 저, 농업, 어, 고향, 어, 고향 가와지쌀, 예, 박물관이 있는 곳, 예, 농협, 농업센터, 예, 그렇죠. 농협, 농업센터죠. 고향 농업센터 그 길입니다. 도로, 대로. 그 모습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연하게. 그것을 촬영한 것이, 그 사진에, 그 사진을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고양시에 대한 느낌과 생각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 사랑스러운 사람과 도시에 함께 피어나는 꽃, 우리 모두가 꽃이 되기를, 꽃이 되기를, 예, 그렇게 활짝 봄날처럼 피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 행복하셔야 됩니다. 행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항상 긍정적이고, 어, 고양시에 사시고 계시기 때문에 고양시 안 사시는 분은 빨리빨리 이사로 오시라고 제가 <laughs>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홍, 고양시 홍보대사는 아닙니다만 홍보대사 못지않게, 어, 열심히 글도 쓰고 그렇게 고양시를 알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행복이 가득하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저 다섯님들 그, 어, 몸 때문에 건강 때문에 불편해서 참석하지 못하신 모든 분들, 또, 또 개개인 사정과 일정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도, 어, 좋은, 예, 마음으로 또, 어, 잘 몸 관리 잘 하시고 빨리 쾌유하셔서 사월에 우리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시화전 공모해서 바로 또 시화, 에, 봄날, 예, 봄날 시화전 또 개최해야 됩니다. 사월에. 그래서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아무튼 기간과 한번, 어, 결정이 되면, 음, 대관 문제나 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결정이 되면, 어, 바로 알려드리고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어, 다선이 항상 여러분의 에, 응원과 격려로 살고 있다는 거. 또 오늘 보니까는 삼백십팔 분, 예, 삼백십팔 분, 한 분 또 늘어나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힘내고 열심히 초심 잃지 않는, 어, 다선으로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러한 김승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